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대형 SUV의 최강자입니다. 바로 팰리세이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이 팰리세이드 차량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량이죠. 워낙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7인승입니다. 7인승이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손색이 없고요. 그리고 캠핑 즐기시기에도, 낚시, 레저 활동 즐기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거기에 더해서 또 차박까지 즐기시기에도 최고의 차량이죠. 워낙에 실내 공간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차박 즐기시기에도 최고의 차량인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팰리세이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은요, 기본 옵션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이 헤드램프 또한 full LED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20인치 휠이라던가, 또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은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워낙에 좀 웅장하고 크기 때문에 around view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이 프레스티지급에는요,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라던가, 그리고 전동 트렁크, 이런 고급 옵션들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에, 이 차량은 테크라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HUD, head-up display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7인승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디자인 셀렉션의 옵션을 또 추가했기 때문에 실내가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버디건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또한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그리고 팰리세이드 차량 찾으면서 꼭 필요한 옵션이죠. 4륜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2.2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연식은 2020년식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약 한 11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 외관 색상은 진한 쥐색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외형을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4륜구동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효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오직 경원모터스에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2.2 디젤 4륜구동 프레스티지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뭐 영상에서도 느끼실 거예요. 이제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죠. 뭐 준신차급의 정말 깨끗한 헤드램프와 그리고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full LED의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이고요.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에 전방 카메라의 모습과 그리고 스마트 센서 패키지죠. 반자율주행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헤드램프 부분인데 역시 깔끔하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full LED 헤드램프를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역시 깔끔합니다. 깔끔한 본닛 부분과 앞쪽으로 살짝 스톤 칩이 보이긴 해요. 뭐 이쪽으로 가까이서 비춰드리면 이런 스톤 칩이 조금씩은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굉장히 웅장한 전면부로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휠 부분인데 굉장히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트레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80 정도 나온 모습인데 타이어도 굉장히 고급 타이어인 미쉐린 타이어가 끼워져 있네요. 그리고 프레스티지급에 적용되어 있는 20인치 휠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4륜구동 차량이고요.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이에요. 역시 20인치의 깔끔한 휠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쉐린 타이어도 뒤쪽으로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굉장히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 범퍼 라인 쪽인데요. 범퍼 라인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고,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보이고 있고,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역시 굉장히 넓죠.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 3열 의자가 올라오죠. 그리고 가운데 통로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뒤쪽 3열 착석하셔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그리고 워낙에 트렁크 공간이 높고 그리고 넓기 때문에 앞쪽 좌석 폴드하면 차박 즐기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 이 팰리세이드 차량인데, 앞쪽 좌석 한번 폴드해 보도록 할 텐데, 이 차량 이쪽으로 보시면 버튼이 보이고 있죠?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폴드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도 버튼을 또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폴드가 되기 때문에 뒤쪽에 매트를 깔고 성인 한 3분 정도는 차박 즐기시기에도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4륜구동 7인승 차량이고요. 그리고 3열 이제 한번 펴보도록 할 텐데 3열 핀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뒤쪽 3열을 핀 모습인데 3열을 피고도 이 뒤쪽 트렁크 공간 굉장히 여유스러운 트렁크 공간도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무릎 공간도 보시면 뒤쪽 3열 착석하셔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7인승의 굉장히 넓은 3열 또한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4륜구동 7인승 차량입니다. 자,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인데, 뒤쪽 측면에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 부분인데 휠도 굉장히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그리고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 뒤쪽 문인데도 역시 깔끔한 뒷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문 쪽으로 살짝 이쪽 문콕이 살짝 보이긴 하네요. 그렇지만 전체로 깔끔한 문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고 앞쪽 휀다 역시 깔끔하고요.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앞쪽에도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앞쪽의 휠 부분인데 앞쪽 휠 부분 역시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보시면 이 차량은 디자인 셀렉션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죠. 그 실내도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도어 트림을 가지고 있죠. 가죽의 마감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2.2 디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크롬으로 버튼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요, 테크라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디오가 크렐 오디오죠. 크렐 오디오의 사운드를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옆쪽에서 본 팰리세이드 차량의 실내 모습인데 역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버디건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가죽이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퀼팅들도 정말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 버디건 색깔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시트를 가지고 있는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버튼이라든가 후측방 경보 같은 이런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긴급 제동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도 최대 7%까지 받으실 수 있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굉장히 깔끔하죠. 살짝의 생활주름이 보이긴 하지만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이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스위치의 버튼이 보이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 차량 실내에 들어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11만 8,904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테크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깜빡이를 켜게 되면 사각지대를 이렇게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테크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부분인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깔끔한 핸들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좌측으로는 음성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죠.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그리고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실 수 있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한 반자율주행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정말 안전하고 편리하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 이 차량은 그리고 이 반자율주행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바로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돼요. 뭐 차가 옆쪽에 있다거나 smart cruise control 관련된 표시, 내비 길 안내에 관련된 표시까지 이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기능의 표시가 나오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면서 운전만 하시면 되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10.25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풀 터치식입니다. 그리고 터치감이 부드럽고 정말 좋아요. 그리고 기능들도 정말 많죠. 폰 프로젝션 기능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핸드폰 연결하셔가지고 음악이라던가 미디어를 감상하실 수가 있고, 블루링크라던가 폰 프로젝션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기능 또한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도 들어가 보시면 고급 6세 내비죠. GPS 연결해 소프트웨어나 내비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기 때문에 내비 업데이트 걱정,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걱정이 없는 고급 6세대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 그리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 around view 옵션입니다. 이 차량 워낙에 거대하기 때문에 around view 옵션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그 around view 옵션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위쪽으로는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full auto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공기 청정 버튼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버튼식 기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오토 홀드 버튼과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옆쪽으로 이제 카메라에 관련된 버튼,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입니다. 핸드폰 올려놓으시면 되는 무선 충전 기능을 가지고 있고, 스마트 키는 아쉽게도 하나만 보관이 되어 있는데 이건 먼저 구매하시게 되면 저희가 하나는 더 구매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 또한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 이렇게 닫아주시면 굉장히 깔끔한 센터 fascia를 연출할 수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인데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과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정말 고급스럽네요. 이 버디건 나파 가죽, 굉장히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어요. 이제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요, 그리고 뒤쪽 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가죽으로 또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죠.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크렐 사운드가 적용이 된 테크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옆쪽에서 본 뒷좌석의 실내 모습인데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다시 한번 봐도 버디건, 나파 가죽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고급스러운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의 차량입니다. 자, 이제 뒤쪽 좌석 실내 들어가서 뒤쪽 좌석 공간하고요, 실내 컨디션 그리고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뒤쪽 좌석 2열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네요. 앞쪽 무릎 공간 보세요. 제가 촬영을 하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릎 공간 정말 여유스럽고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이 의자를 뒤로 폴드를 좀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뒤로 이렇게 제키면 제가 이렇게 누울 정도까지, 손이 완전 안 닿죠. 이렇게 누울 정도까지 폴드가 되는 굉장히 편안한 2열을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보시면 이 차량은요, 7인승이죠. 7인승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3열을 넘어가시기에 굉장히 편리한 7인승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차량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열선 통풍 시트가 뒷좌석에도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뒷좌석에서도 온도나 바람 세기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공조 스위치 버튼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7인승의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차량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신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차량은요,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아쉽게도 뒤쪽에 문 두 개 하고요, 트렁크 쪽에 교환이 있는 차량이지만 엔진 앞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요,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그만큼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금액 들어보시면 아마 팰리세이드가 이 연식에 이 정도 금액에 구매하시기가 쉽지 않은 금액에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금액 끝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 프레스티지 등급 굉장히 좋은 등급이죠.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 20인치 휠이라던가 Full LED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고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거기에 7인승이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버디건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에 테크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HUD, head-up display라든가 크렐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 거기에 4륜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2.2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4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2.2 디젤 팰리세이드 프레스티지 4륜구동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2,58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2020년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킬로 주행했고요. 뒤쪽에 교환이 있기는 하지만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4륜구동, 거기에 2.2 디젤 모델로는 2천만 원 중반대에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렇죠. 오늘 경원모터스에서 팰리세이드 2.2 디젤 4륜, 거기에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요, 굉장히 파격적인 금액인 2,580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